정봉주의 정치쇼 일부 순서 들어가겠습니다. 하어영 한겨레 이십일 기자 뉴스 브리핑 인사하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 이십일 하어영 기자입니다.
예. 예. 자, 첫 번째 소식.
평창올림픽 뒤에 평화 위한 잔걸음입니다.
음, 빠른 걸음이라는 것이죠.
빠른 걸음이죠.
예.
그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비핵화를 언급하고요. 그 비핵화 로드맵까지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죠.
어, 김영철 통전부장에게 음,
알려졌고요. 예예. 예예. 어제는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직접 나서서 김영철 노동당 대남담당 부위원장과 그 로드맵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심도 있는 대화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조금 이따
음, 비핵화 로드맵에 대해서, 로드맵에 대해서요.
예예.
예.
분위기가 아, 언급이 돼서 관심을 좀 끄는데요. 어, 청와대 핵심 관계자 같은 경우에는 김 부위원장이 진지하게 경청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요. 북측 반응이 있었는데 전달하기는 적절치 않다라고 했습니다.
음,
북한 반응이 뭐 긍정적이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예.
좋지 않았음을 좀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어, 북한 같은 경우에는 계속 대화할 의지를 밝히고 있기 때문에 에, 뭐랄까요.
음,
본인들이 요구하는 부분하고 본인들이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밝히면서 그 의지를 밝히면서도 어, 대화할 의지는 있다. 동시에 에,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또 로드맵이나 이후 상황은 진행되는 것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어, 무척 정말 젠 걸음으로 빠른 걸음으로 평화, 평화와 비핵화로 훅 가고 있는 중이죠.
예. 그리고 김영철 부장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의 노력을 평가한다라는 이야기도 했다고 하거든요.
예.
그만큼 음, 본인들도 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남쪽 남측뿐만 아니라 미국과의 대화의 의지도 있다라는 것을 거듭 밝히고 있고요.
예.
다음 말씀드릴 내용은요. 드디어 박근혜 대통령의 결심 공판 날이 왔습니다.
음.
열 시부터 진행 중입니다. 열여덟 개 혐의, 그리고 법정에 선 증인 수만 백삼십팔 명, 재판 횟수만 백십육 회입니다.
예. 오호.
공공관계로 엮인 비선실세 최순실 씨의 구형량이 징역 이십오 년이잖아요. 그래서 그보다는 더 무거운 중형이 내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요?
최소한 이십오 년이고요.
예.
그리고 뇌물죄 같은 경우에는 어, 최순실 씨가 사인, 말하자면 일반인이잖아요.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당시 대통령이었고요. 그래서 최소한 최순실 씨 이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 뇌물죄이고요. 뇌물죄뿐만 아니라 어, 최순실 씨보다 두 개 정도 어, 죄목이 더 추가된 상태여서 예, 특활비 어, 국정원 특수활동비 뇌물하고 불법 여론조사와 관련된 선거법 위반 혐의 이게 추가돼 있거든요.
특활비 하나 있고요. 또 하나 뭐죠?
이것은 아직 어, 시작 단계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오늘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에서는 아, 판단되지 않습니다.
아하, 특활비와 어, 불법 선, 그 여론조사, 불법 선거운동, 선거법 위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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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법 위반이죠.
이거는 추가로 기소가 돼서 추가 조사가 된다 이런 거죠.
네, 네,
그리고 추가 재판이 되는 거고요.
예,
음흠. 그럼 오늘 구형된 거에다가 나중에 이제 이게 추가되면 덧붙여지는 거죠.
네,
플러스 알파.
알파죠. 어, 지난해 시월부터 법정 출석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요.
아.
지금도 걸석 재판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네, 지금 확인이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오늘 몇 시, 몇 시 구형인가요?
어, 열 시에 구형 발효됩니다.
열 시 구형이요?
예, 그리고 두 시간 동안 최종 변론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예. 예. 최종 변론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구형이죠. 바로 구형 안 들어갑니다. 최종 변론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자, 검찰 구형하세요.
그렇죠. 아니죠. 순서는요.
예.
그 검찰이 이 종합 의견을 밝히는 논고를 한 다음에 구형을 합니다. 그 다음에 구형 뒤에 변호인단이 최종 변론을 하고요. 지금 순서는 지금 그렇게 잡혀 있습니다.
아닌데. 그렇게 잡혔어요.
예, 예.
원래는 논고하고 최후 진술하고 그다음 검찰이 구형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순서는 순서 중요하지 않으니까 오늘 다 이루어진다는 거죠.
네. 예, 예, 예. 예, 오늘 이루어집니다.
열 시까지 다 끝날 것 같네요.
네.
그러면은.
열, 두고 봐야겠습니다.
음흠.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김장수, 김관진 피의자 자격으로 출석했다.
예.
김관진 어제, 김장수는 어제 했죠?
예.
어제 둘 다 했나요?
그 김관진 전 장관 어, 실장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칠 일 출석을 하라고 통보한 상태고요.
예. 예.
어, 자택 뭐 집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어, 압수수색을 했고 김장수 실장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의 발생 보고 시각을 조작하는 데 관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고요.
어허. 예.
어, 이미 알려졌다시피 예, 청와대가 지난해 시월에 예, 박근혜 정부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박 전 대통령에게 보낸 세월호 사고 최초 보고서 보고 시각을 김 전 실장이 사월 십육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오전 열 시로 수정했다라는 겁니다.
예.
삼십 분의 시간을 왜 늦췄는가에 대한 미스테리가 있는데요.
그렇죠.
어, 취재하는 기자 입장에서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했어야 했는지에 대한 의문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밝혀질지 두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저희도 좀 취재를 더 해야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두 실장이죠. 예, 김관진 실장도 검찰에 출석하라고 통보했는데요. 김 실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에서 십삼 년에서 십사 년 군 사이버사가 대북 심리전 명목으로 댓글을 통해서 정치에 개입한 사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것을 은폐 축소하는 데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십일월 아, 이 댓글 공작 지시 혐의로 구속됐다가 법원의 구속 적부심으로 풀려났죠. 이번에도 어, 그 절차를 밟을지 예, 어떻게 될지 어, 관심이 주목이 됩니다.
예.
다음 뉴스, 어, 엠비 사위에게까지 수상한 돈.
사위라고 하니까 어 뭐 그냥 친인척으로 보이는데요. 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재산을 관리한 핵심 관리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예.
어, 검찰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흘러간 새로운 루트의 거액 불법 자금을 포착했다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오호.
예, 맞사위입니다. 이상주 삼성전자 전무입니다. 또 삼성이 나오죠.
예. 어, 이상해요.
<laughs> 예, 예, 삼성전자 삼, 상무를 상대로 압수수색과 소환 조사를 벌인 겁니다. 어, 이런 음, 압수수색이나 소환 조사를 보면서요. 삼월 초로 예상되는 이 전 대통령의 직접 조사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간단하게 저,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어, 기존에 알려진 국가정보원의 대북 공작금 상납이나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등 다스 미국 소송비 대납과는 다른 경로의 뒷돈이라고 검찰은 보고 있는데요.
이상주 사위하고 거래된 돈이라는 건가요?
예, 검찰은 이천팔 년입니다. 이 전무가 한 인사로부터 금융기관장 자리에 앉혀달라는 청탁을 받고 수억 원대의 금품을 받아서 이 전 대통령에게 전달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건 뇌물 아니에요.
이건 뇌물입니다. 이건 뭐 다르게 해석할 여지가 없습니다. 예, 이건 직접적으로 꽂힌 뇌물이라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 특가법상의 뇌물인데 공소시효는 어떻게 되나요?
예, 어, 이천팔 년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지금 수사를 진행을 해봐야겠지만 어, 공소시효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검찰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공소시효가 이게 대통령 오 년 중지가 되기 때문에, 어허.
네,
아, 이건 직접 고친 거네요. 진짜 또 지저분한 돈 중에 지저분한 돈.
맞사위, 그렇죠.
매관, 매관 매직한 돈이죠.
정말 안 한 게 없죠. 네, 맞사위라고 아까 표현했는데 이 전무는 검사 출신입니다.
음.
어, 검사 출신이고요. 어, 청계재단, 음, 뭐 이름이 좀 익숙하죠. 이 전 대통령이 사재를 출연해 설립했다는 청계재단의 이사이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청계재단 이사 막 가족 친, 가족 친척들이잖아요, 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때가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재임하고 있을 때죠.
예. 이천, 음, 이천십이 년이요?
최연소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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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연소로 해외 법무팀장을 했다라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 삼성에, 어, 자기 실력으로 들어왔죠.
예, 뭐 자기 실력으로 들어간 것까지는 뭐 <laughs> 그랬겠죠.
음, 자기 실력으로 승진했겠죠. 음.
예,
그러면 장, 장인어른이 대, 대통령이어도 도덕적으로 가장 완벽한 정권이므로, 어, 그런 힘 쓰지 않고 또 삼성도 그런 거 눈치 보지 않고 글로벌 기업인데요.
네, 그렇죠. 글로벌 기업이니까요.
예, 글로벌 기업인데 그냥 실력을 보고 승진시킨 거죠.
예,
이상주.
그렇습니다.
어, 상주야겠네. 이상주.
상 받지 않았을까요, 이미?
상주?
이미.
예. 그런데 돈은 왜 받았대요?
전달, 그렇죠.
자리를 팔면서, 자리를 팔면서 돈을 받아서 그걸 또, 어, 장인에게 건네주면서 장인과 사이가 이런 부정한 돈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무슨 표정을 하고 있었을까요?
예. 그냥 무덤덤하지 않았을까요?
웃었을까?
워낙 이런 일들이 많아서요.
예.
관행적으로 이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아버님, 돈 벌어왔습니다.
예. 예.
수억. 자리 주세요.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어허, 그러면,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뭐 이런.
음, 눈빛으로만 봐도, 하하.
예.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 어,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야,
이 규모가 어느 정도까지나 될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샵 일공삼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이경신님, 봉도사님, 저희 힐링방송 오늘도 기대합니다. 김재희님, 대통령으로 도둑을 뽑았었네요. 우린 그때 알고 있었습니다. 그 외치다가 너는 감옥에 가 있거라. 허허허 이놈아. 그래서 저는 감옥을 달게 갔다 오겠습니다. 다니 감옥을 다녀오소서. 채널 고정하소서. 그럼 딱 끊어요. 여기. 우리가 시그널이 채널 고정하소서요.
맞습니다.
예, 김선미 엠비 오공삼 옆방으로 가자. 아, 그건 거긴 여사동이기 때문에 못 가요. 예, 남사 여사가 구분이 돼 있습니다. 자, 마지막 뉴스.
모두가 알고 있는 다스는 누구 겁니까에 대한 대답을 이시영 씨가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예.
아버지는 다스의 주인이 아니다라고 검찰에서 이야기한 것으로 그것 또한 알려졌습니다.
오호. 예. 아들까지 등을 돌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laughs> 다만 검찰은 이 전 대통령이 다스의 실소유주고 이시영 씨가 편법으로 승계를 받고 있다.
예.
현재 진행형이다라는 표현인데요. 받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상은 회장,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의 형이죠. 이상훈 회장이 이시영 씨에게 서울 내곡동 사저 부지 매입 자금으로 빌려준 육억 원에 대해서도 이 전 대통령의 차명재산일 수도 있다라고 보고 어, 추가로 어, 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엠비 쪽에서 이십 년 전, 이십 년 전이란 얘기인가요? 명의 대위자에게 사천만 원 건넸다?
예,
이십 년 전이에요?
이십 년간, 네, 이십 년간입니다.
이십 년간. 아, 명의 대위자. 그럼 이십만, 일 년에 이백만 원씩 건넸다는 건데?
그렇죠. 그 꼴이죠. 예, 이게 이제 입막음용 성격이 크다라고 보고 검찰이 예, 조사 중입니다.
일 년에 이백만 원이에요? 그럼 한 달에 이십만 원?
예, 청취자분들이 이 맥락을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예, 성-, 설명 주세요.
엠비 쪽에서 이십 년간 명의대여자에게 사천만 원을 건넸다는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생, 생, 계산을 해보면 뭐 일 년에 이백만 원 정도라고 이제 계산은 되는데요.
예.
이게 이제 입막음용 성격이 크다고 어, 보고 조사 중입니다. 그 A씨로 알려졌는데요. 이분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명박 대통령 전 음, 재산관리인으로 알려져 있죠.
예.
김재정 씨, 이영백 씨 요청으로 인감을 어, 빌려준 것으로 어, 파악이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정현님, 너무 감옥을 잘하시는 봉도사님 씁쓸하게 웃기시네요. 자, 하호영 기자 인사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